안녕하세요. 하마입니다. 하마의 ASMR. 뭔가 리듬감이 있는 시작을 해보았고요. 오늘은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화장품 추천 및 소개라고 해야 될까요? 일단 제가 써서 괜찮았던 것들 위주로 가져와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근데 지금 뭐 제가 지금 턱이 완전 난리가 났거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피부가 또 싹 뒤집어져가지고 제가 추천해드리는 화장품이 과연 우리 아동이들한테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제가 이렇게 제가 피부 이런 데 관심이 되게 많아요. 저는 이렇게 그러니까 피부 톤이라고 하죠. 피부 톤은 되게 좀 그래도 하얀 편이고, 그런데 이제 피부가 이렇게 얇거나 하지 않고 피부가 두껍고 이제 여드름이 나고 모공이 큰 피부, 그런데 대신 잔주름은 없는 피부, 약간 그런 피부거든요. 요새 한참 많이 말하는 수부지, 수분 부족형 지성이 딱 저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워낙에 이제 그런, 저는 색조 화장에는 크게 관심이 없는데 기초 제품은 진짜 관심이 많아서 많이 써봤단 말이에요. 막 좋다고 하는 거 많이 써봤어요. 인터넷 막 SNS에서 핫한 것들도 많이 구매를 해보고 해봐서 어느 정도는 그래도 써봤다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 제일 중요한 건 자기한테 어떤 게 맞는지 성분이, 저는 다 발효 화장품이 잘 맞고요. 그리고 약간 그 병풀 이런 게 좀 저한테 잘 맞는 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거 위주로 좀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일단 소개를 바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씩 보면서 수다를 떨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소개해드릴 아이들 두 개죠. 이거는 닥터지 레드 블레미쉬 토너. 이거는 마몽드 센텔라 트러블 토너. 이렇게 토너가 두 개인데요. 지금 사용하고 있는 건 얘고요. 이거는 이번에 새로 구매를 했어요. 지금 피부가 너무 많이 뒤집어져가지고 좀 약간 이렇게 여드름성 피부에 적합한 병풀 토너가 필요할 것 같아서 구매를 했고요. 이것도 되게 괜찮아요. 그게 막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고 매일매일 바르기에는 나쁘지 않은데, 그러니까 나쁘지 않은 거지 좋다는 건 솔직히 잘 모르겠어가지고 얘를 또 써보고 후기를 남겨드리겠습니다. 사실 화장품으로 뭘 하는 건 한계가 있잖아요. 화장품으로 피부가 좋아지는 거는 사실상 불가능에 가까운 거니까. 그런데도 맞고 안 맞고의 차이는 큰 것 같아요. 화장품이 맞으면 괜찮다는 느낌까지 나는데 안 맞으면 진짜 트러블이 많이 나는 편이어서 저는 이 물소리 어떤가요? 말하면서 열심히 병을 흔들어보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저 이거 마이크 수리 보냈다가 온 거거든요. 근데 수리처에서는 아무 이상이 없대요. 그래서 보내서 받기는 했는데 이상은 없다고 하는 제가 들었을 땐 소리가 좀 이상하거든요. 양쪽이 좀 밸런스가 안 맞는 것 같은데 우리 아동이들은 어떻게 들리시는지 한번 잘 판단해주세요. 저는 잘 모르겠어요, 이제. 자, 그리고 짜잔! 제가 저 옛날에 제가 초창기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었던 제가 진짜 좋아하는 아이소이 블레미쉬 케어 업세럼. 전 이거 진짜 정말 진짜 많이 쓴 애거든요. 보시다시피 용량이 되게 적어요. 20ml밖에 안 돼요, 20ml. 그래서 이거 게다가 유리병으로 돼 있어가지고 안에 내용물이 막 다 나오지도 않거든요, 쓰다 보면. 그래서 진짜 빨리 쓰는데도 이건 제가 한 몰라요, 몇 통째인지 기억도 안 나요. 그냥 할인하면 일단 사놔요. 할인하면 일단 사서 쓰는데 솔직히 다른 거 이렇게 써보더라고. 한동안 얘를 못 썼거든요.
근데 이제 트러블이 확 올라왔다가 가라앉으면서 이제 자국들이 생기니까 어김없이 이걸 찾게 되더라고요. 그 화장품으로 크게 효과를 볼 수 있는 게 없는데 얘는 쓰면 확실히 잡티가 사라진다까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효과가 있다는 느낌을 확 받았어요. 저는 확실히 받은 애는 얘밖에 없어요, 화장품. 그래서 이게 왜 인기인지 알겠더라고요. 저한테는 되게 잘 맞았어요. 저한테는. 그래서 혹시 트러블로 고민하는 아동이가 있다면 한번 진짜 할인할 때 한번 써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러니까 트러블로 고민이 아니고 트러블이 난 다음에 피부가 이제 그러면 이렇게 저 여기 이런 것처럼 불긋불긋 검게 자국이 생기잖아요. 그런 자국에 되게 좋은 아이예요. 그래서 아동이들도 한번 이거 써보시면 이게 잘 맞는 분들은 진짜 잘 맞으실 거라고 생각해요. 모든 화장품이 그렇겠지만. 자, 그 다음 이거 되게 약간 나이 들어 보이는 설화수, 엄마들 화장품으로 유명한 설화수 화장품인데 이게 저는 이건 샘플이에요. 10mm짜리 샘플인데 자음 생크림 퍼펙팅 클래식. 이게 본품이 50mm인가 75mm인가 뭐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거의 20몇만 원이에요. 20몇만 원. 되게 비싸더라고요. 저는 이거 어디 홈페이지에서 설문조사하면은 이거 10mm 사은품 준다 그래가지고 받은 건데 진짜 아껴서 잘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요만큼 썼어요. 근데 이게 뭔가 발랐을 때 뭐 효과는 솔직히 잘 모르겠고 발림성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바르면 딱 바로 얼굴에서 광이 쫙 나는 느낌. 그것 때문에 뭔가 이 설화수란 화장품을 좋다고 많이 하시는 것 같고, 특히 이제 연세가 좀 있으신 어머니 나이대에는 이게 확실히 이제 좀 뭐랄까 영향이 있어 보이는 느낌이에요. 바르면 얼굴에 무겁게. 그래서 저처럼 이렇게 지성인 사람들은 조금 부담스러울 수도 있는데 어른들은 되게 좋아하실 것 같은 화장품입니다. 그래서 뭔가 이렇게 누군가한테 5, 60대 여성에게 선물하기 가장 무난한 게 설화수 화장품 세트가 아닌가. 비록 저는 10mm밖에 없어서 진짜 아껴 쓰고 있지만 혹시 기회가 되신다면 한번 써보세요. 발랐을 때 그 바로 딱 맨 얼굴에 광이 확 나는 느낌이 나실 거예요. 아무튼 이거 저도 샘플로밖에 못 쓰는 비싼 아이. 그리고 이거는 거의 다 썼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거 역시 닥터지입니다. 레드 블레미쉬 클리어 크림. 얘는 저는 이거를 잘 때 완전 수면팩처럼 되게 두껍게 바르고 자거든요. 그럼 다음날 좀 피부가 진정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그렇게 사용하다 보니까 한 통을 되게 금방 써요. 밤에 잘 때 완전 두껍게 많이 바르고 자니까. 근데 이건 가격이 워낙 저렴하고 제가 이거는 BX에 팔아요. 근데 BX 거기서 진짜 저렴하게 팔거든요. 7,000원대였던 것 같아요. 7,000 얼마. 그러니까 혹시 BX에 이런 거 구매할 수 있는 그런 지인분이 계시다면 요거 한번 사서 써보세요. 좋습니다. 저는 그 BX에서 누가 이렇게 남편이 일하면서 이제 BX 가서 이걸 사다 줄 수가 있어서 그때 이것도 되게 많이 썼어요. 저 한 6통은 쓴 것 같아요. 많이 썼는데 그게 막 부작용이랄까 그게 그런 것도 없고 트러블도 없고 그냥 진짜 무난하게 쓸 수 있는 수면팩으로 쓰는 아이입니다. 수면팩으로. 뭐 기초는 다 끝났고 이것도 뭐 제가 예전에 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역시 닥터지 메디 UV 울트라선. 닥터지가 이거 말고도 주황 색깔, 녹색깔, 노란 색깔인가 아무튼 선크림이 라인이 있는데 다 괜찮아요. 닥터지 선크림은 진짜 괜찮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것도 역시 BX 찬스. 닥터지 제품들이 BX에 많더라고요. 가성비가 굉장히 굉장히 좋았고요. 올리브영 같은 데도 항상 뭐 이렇게 행사 많이 하더라고요. 닥터지 선크림. 이거는 바르면 얼굴이 엄청 하얘지지도 않고요. 그냥 바른 듯 안 바른 듯. 그렇다고 막 너무 기름지지도 않고요. 무난하게 쓰기가 너무 좋아서 잘 쓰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또 저는 제가 화장을 막 하고 다니지 않기 때문에 선크림만 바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선크림이 되게 중요해요. 이게 막 너무 번들거린다든지 백탁 현상이 너무 심하다든지 이런 거는 싫어요. 싫어하는데 너무 번들거리지도 않고 백탁 현상도 많이 없어서 아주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선크림을 추천합니다. 그리고 이거랑 하나 더 갖고 오려다가 못 갖고 온 게 있는데 그 선스틱 이렇게 그냥 스틱으로 얼굴에 바르는 거 그것도 진짜 편하고 좋더라고요. 그거는 뭐 어느 브랜드 거든 상관없이 편리해서 되게 좋으니까 선크림 바르는 게 너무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선스틱을 사세요. 그냥 어디 가서나 슥슥슥슥 바를 수 있고 메이크업하고도 바를 수 있고 하니까 좋습니다. 선크림을 꼭 바르셔야 돼요, 여러분. 항상 피부과 의사들이 말하는 피부를 보호하고 지키고 노화를 방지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 선크림을 바르는 거라고 하잖아요. 젊을 때부터 미리미리 바르세요. 나중 되면 늦습니다. 미리미리 바르세요, 여러분. 자, 이제 진짜 마지막이네요. 이거는 화장품은 아니고요. 그냥 헤어 에센스예요, 헤어 에센스. 제가 머리를 약간 층을 내서 레이어드 컷으로 잘랐어요. 보이실까 모르겠지만 이렇게 불어보면 이렇게 잘랐거든요. 이렇게 층이 보이시죠? 그러다 보니까 머리에 층이 생기니까 되게 자칫 잘못하면 더 머리가 많이 상해 보이더라고요. 화면에서는 머리가 좀 상해 보이는데 실제로는 그렇게 상해 보이진 않아요. 이거 제가 요새는 그래서 트리트먼트도 잘하고 요거 퍼펙트 세럼, 이거는 사실 그 옛날에 약간 삼각형으로 생겼던 세럼부터 되게 유명했어요. 미장센 세럼은. 이거 어디더라? 어디서 원불원하길래 샀는데 이렇게 그냥 머리에 슥슥 발라주면 향도 좋고 윤기도 나고 그래서 이거 좋습니다. 추천해요. 이게 슈퍼리치, 이게 종류가 5개인가 있어요, 색깔이. 근데 빨간색이 극손상용일 거예요. 저는 항상 염색을, 탈색, 많은 탈색과 염색으로 인한 극손상모기 때문에 이런 헤어 에센스를 살 때는 극손상이라고 써있는 것만 써요. 저한테는 그게 맞아요. 향도 되게 좋아요. 향이 좋아서 그냥 이제 머리 감고 이렇게 쓱 바르고 나가면 막 은은한 그 좋은 향기가 제 주변에서 막 나요. 전 따로 향수를 안 쓰니까 이렇게 바디워시라든지 샴푸 향, 또 이런 헤어 에센스 향이 저한테 되게 중요해요. 제 몸에서 바로 나는 향이니까. 근데 얘는 합격이야, 합격. 제가 제 그 까다로운 기준에 합격인 아이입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그 뭐지? 화장품은 아니지만 저의 헤어 관리에 진짜 큰 영향을 미치는 아이고, 이게 소리가 너무 시끄러워서 안 되겠네요. LG에서 나온 그 프라엘이라는 LED 마스크예요. 이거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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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천이에요. 저는 이거 쓸 때랑 안 쓸 때 차이가 되게 컸어요. 제가 이거를 한두 달, 두 달 이상이죠. 한 6개월 정도 진짜 꾸준히 매일매일 썼거든요. 근데 피부가, 또 뭔가 피부결이 정돈된 것 같다. 뭔가 피부 좋아진 것 같다는 소리 진짜 많이 들었어요. 이거 쓰고 나서. 이게 그냥 쓰고서 9분 동안 가만히 있으면 돼요. 그래서 편하기도 엄청 편해요. 뭔가 다른 막 젤을 발라서 문질러주고 이런 걸 안 해도 그냥 세수하고 로션 바른 다음에 이걸 끼고 9분 동안 누워있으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저 같은 귀차니즘이 심한 사람한테는 참 편한 편리한 홈케어 기기고요. 요새는 이거 할인도 많이 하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솔직히 하루 이틀 써서는 절대 모르고 적어도 6개월 이상 꾸준히 쓰시면 효과가 나타나요. 제가 이거를 애기 낳고 한 1, 2년 동안 그냥 방치해두고 안 썼거든요. 그러다가 또 피부가 많이 좀 뒤집어지는 것 같기도 하고 좀 관리를 해야겠다 싶어서 다시 꺼내서 쓰는데 여전히 만족스럽습니다. 좋아요. 하고 안 하고 차이가 큽니다. 그래서 요거는 할인할 때 어디서 할인하거나 아니면 뭐 이렇게 요즘 중고나라, 당근마켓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데서 저렴하게 득템해서 쓰시면, 왜냐면 이거는 중고로 사도 뭐 LED가 다는 게 아니라서 고장만 안 나 있다면 쓰시는데 이상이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되게 추천합니다. 당연히 뭐 LG에서 돈 받은 건 없는 게 당연하고요. 이 화장품들은 정말 당연하게도 다 내돈내산 제가 사용해서 쓴 것들이에요. 그래서 추천을 하는 것도 있고 안 하는 것도 있어요. 다 추천하는 건 아니고 그냥 제가 쓰는 것들을 보여드리려고 태핑을 하려고 갖고 왔는데 제가 이제 추천한다고 딱 말씀드리는 건 얘, 아이소이, 그리고 이것도 좋아요. 설화수. 얘네 둘은 추천해요. 요거랑. 그리고 나머진 좀 애매하긴 한데 그 다음에 뭐 이거 헤어 에센스 이런 것까지는 제가 아 그리고 선크림도 추천합니다. 선크림도 추천합니다. 선크림도 추천은 하고 나머지 사실 그 수분크림은 막 엄청 추천, 그리고 토너도 막 엄청 추천 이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요 정도는 제가 여러분들도 한번 기회가 되면은 꼭 써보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는 아이들이고, 제가 지금 이걸 다 하고 난 다 녹음하고 났더니 옆에 지금 하나 화장품이 빠졌어요. 참네. 제가 진짜 좋아하는 숨 에센스가 빠졌네요. 이거 되게 좋아요. 제가 이것도 진짜 왕추천 아이템. 왜냐면 제가 저는 발효가 잘 맞는다고 했잖아요. 얘가 진짜 발효 화장품이라 다른 분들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저는 되게 잘 맞았어요. 저한테는 진짜 잘 맞고 좋은 화장품. 그래서 얘까지 추천을 해드리면서 정신이 하나도 없는 하마의 화장품 추천 및 소개 및 뭐 그냥 이야기는 이걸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평소에 찍는 마이크가 아니고 이제 수리를 갔다 온 애들로 찍다 보니까 소리가 어떨지를 잘 모르겠는데 혹시 아동이들 듣다가 소리가 좀 이상한 것 같다 싶으시면 어떤 게 이상한지 좀 알려주세요. 저도 들어볼 거지만 이상이 없다고 하니까 좀 의아해서요. 저는 분명히 이게 뭔가 양쪽의 사운드 차이가 있다고 느껴지는데 이틀간 테스트를 해봤는데도 아무 이상이 없다고. 그래서 다시 지금 마이크를 받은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아동이들도 한번 잘 들어주시길 바라면서 그럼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바이.